대한민국이 출전하고 있습니다. 이승훈 선수와 김민석 선수와 정재원 선수가 나왔습니다.
데뷔전인데 그냥 계속 긴장만 하고 탔거든요. 어떻게 지나가는지 모르고 1등이어가지고 일단 믿겨지지도 않았는데 일단 바로 <laughs> 시상대 올라가고 그러니까 너무 좋았고,
민석이 같은 경우는 폭발적인 스피드는 좋은데
제가 1500m 선수이기 때문에 초반 스퍼트 부분은 일단 제가 이끌어가는 게 저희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.
뭐 정재원 선수 같은 경우는 체력적인 부분이 굉장히 좋고요.
스타트를 받아가지고 오버페이스도 아니고 늘어지지도 않게 잘 맞춰서 가는 게 제 가장 큰 임무인 것 같아요.
나이 차이가 워낙 많이 나서 말을 잘 들을 수밖에 없죠. <laughs>
금메달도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.
팀에 누가 되지 않도록 열심히 잘 따라가겠습니다.
평창 화이팅!